오늘은 집 앞 도로 청소하는 날. 깨끗해진 길. 너무 길이 깨끗해졌어요. 겨울 동안 눈이 오면은 보통 이렇게 돌, 작은 돌을 뿌려주거든요. 그걸로 어, 미끄럼 방지 역할을 하게 되는데 겨울 내내 그런 돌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이렇게 여름맞이로 길거리를 청소해 주었답니다. 어제부터 이 푯말이 여기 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길가에는 길 공사가 있으니 길 관련 음, 작업이 있으니 수요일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차를 세우지 말라는 표시입니다. 자, 길 청소를 했고요. <gasps> 길이 너무 깨끗해졌네요. 자, 어디 한번. 네, 빛이 납니다. 빛이 나요. 자, 길이 깨끗해지니 제 마음도 깨끗해지네요. 자, 우리 강아지도 길 청소한 길에.